지금 십일 번, 아 십 번 점근선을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삼십오, 자연수 K래잖아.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 얘들아. 여기 점근선 어떻게 되니? X는 K야. K는 자연수니까. 그 다음 Y의 점근선, Y는 일이잖아. 그 다음 여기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삼이잖아. Y는 마이너스 K야. 여기 둘러싸인 여기 넓이 구하래. 여기 넓이가 지금 삼십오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럼 직사각형이잖아. 가로의 길이는 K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가 K 더하기 삼. 여기는 K 더하기 일 되잖아. 넓이 K 더하기 삼 곱하기 K 더하기 일이 삼십오. 삼십오는 칠 곱하기 오야. 칠 곱하기 오. K가 그래서 얼마 되면 돼? 자연수니까 굳이 전개해서 할 필요 없어. K는 사다 이렇게 풀면 돼. 여기 점근선 X는 이, Y는 이. 그럼 어떤 점 대칭이라 그랬어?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그래서 A, B는 뭐가 되는 거야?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이, 이 대칭이다. 바로 쓰면 되는 거야. 좀 외울 건 외워줘야 돼. 그 다음 십이 번 문제. Y는 x 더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의 그래프는 직선 두 개에 대해서 대칭이래. 어떤 직선이냐면 일단은 점근선을 찾아줘야 되라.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 점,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대칭. 점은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칭을 찾을 수 있고, 어떤 직선의 대칭? 기울기. 기울기가 뿔마 일이면서 반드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이라 쓰면 되잖아. 그래서 y는 플러스일 때는 x, y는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야. A는 그래서 영 나오고 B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십삼 번도 똑같은 문제잖아. y는 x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점 p, q 대칭이래. 바로 찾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 y는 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삼 대칭이야. 그럼 어떤 직선의 대칭? 기울기가 뿔마 일이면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y는 뿔마 일, x 더하기 더하기 삼. 플러스일 때는 y는 x 더하기 오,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여기 x 더하기 k잖아. x 더하기 k, k는 그래서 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십사 번. 합성을 n번 한 걸 우리가 에프엔이라고 표현한대. 그리고 얘는 이천삼이 합성을 몇 번 했다는 얘기야? 이천삼 번 했다는 얘기야. 이천삼 번. 근데 우리가 이천삼 번 할 수는 없잖아. 이런 문제는 대부분 규칙 찾기라고 얘기했었어. 규칙 찾기. 보통은 주기가 있어. 주기. 보통은 주기. 아니면 어떤 일반화가 되긴 하는데 여기서는 주기 찾는 문제일 거야. 일단 에프 이를 구해보면 한 번 하면 이 넣으면 이분의 일 되잖아. 에프 이는 이분의 일. 에프 이의 이는 여기다 이분의 일 넣으면 되더라. 그러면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에프 삼의 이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돼. 그냥 바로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이 되잖아. 어, 이 되네. 이 나왔잖아. 그럼 에프 사의 이는 그럼 뭐가 되겠어? 이 넣으면 되니까 이 넣으면 다시 이분의 일 되잖아. 이렇게 된다고. 몇 개씩 반복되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세 개씩 반복되는 거야. 그럼 이천삼은 어떻게 돼? 이천삼을 삼으로 나눠보면 나머지가 이잖아. 그럼 두 번째 숫자 뭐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씁니다.